저는 몇 가지 해명을 하나 하고 한 말씀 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어제 조선일보에 제 이름이 들어가서 이 교육감 선거를 다시 바로 집단을 만들어서 한다는 거짓말 광고가 나갔습니다. 사실은 지금 크게 하고 있는 교육감 단일화가 여러분들은 서목사님이 아시는 교추본하고 또 이선본이라고는 두 그 단체에서 크게 활동해 왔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뭐 시민단체라서 몇 단체들이 같이 모여서 공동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공동으로 모여서 공동으로 가자 그렇게 이제 협의를 했어요. 그 조건은 뭐냐? 첫째, 교육감 선거는 지방에 다 조직이 있으니까 지방 조직에 맡겨서 단일화를 하되 만일 단일화가 안 될 경우에는 중앙에서 조정을 한다. 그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방에서 단일화가 제대로 안 될 때 중앙에서 가는데 가서 조정을 하되 그 조정할 때는 바로 그 지역에 있는 후보자들의 의견을 들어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경선을 해서 바로 단일화를 만들자. 그러고 바로 우리는 같이 공동체로 바로 이 활동을 하자 그렇게 했는데 거기 참여하지도 않은 참여하지도 않은 양모 교수가 신문에 새로 집단을 만들어서 교육감 선거본부를 만다 이렇게 거짓말 광고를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당신 같은 사람하고는 이제 상독하기 싫다 하고 강력하게 있는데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여러분 자랑할 것처럼 서 목사님이 전국에 지금 시도 조직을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교육감 선거에 같이 동참하겠다는 사람들이 10여만 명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두 개의 시도에서는 지방에 의해서 단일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한 8곳이 단일화가 지금 지방에서 시행되고 있고 본부에서 해야 될 일은 거의 별로 없습니다. 서울, 경기 지역, 인천 지역 한 서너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현혹되지 말고 여러분들이 그 우리 교추본 회원으로 많이 가입하셔가지고 바로 그 우리가 선정한 그 교육감 단일후보 운동원이 좀 돼주십시오. 그 말씀을 드리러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올랐으니까 한 말씀 드리고 가겠습니다. 미국 그 펜스 부통령이 왔습니다. 펜스 부통령이 왔는데 바로 문재인 대통령 만찬에 갔다가 돌아 나왔습니다. 이건 이 새끼야 더 안 돼? 그 얘기 아닙니까? 그리고 또 김여정이라는 젊은 애송이 30살 애피도 불러다 놓고 펜스 와서 회담하자. 펜스가 물어봤대요. 회담 주제가 뭐냐? 그러니까 남북 대화다. 그 남북 대화에 북한 핵 폐기가 들어있느냐? 그건 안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회담 왜 하느냐? 그러고 퇴짜를 놨습니다. 그러고 바로 펜스가 돌아갔습니다. 돌아가고 미국에 무슨 조치했느냐? 코피 작전은 북한에 필요한 게 아니라 다 한국에 필요하다. 이거 결정을 한 겁니다. 코피 작전이 뭡니까? 여러분, 북한에 있는 핵 요소 한 방에 때려가지고 김정은이 숨통을 조이는 게 코피 작전입니다. 그게 안 되면 북한의 370곳을
결기를 가지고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이
핵 잠수함 4척이 지금 정조준을 해놓고 있습니다.
어두운 시대의 희망입니다.
한 방이 가면 그냥 30분 내에 다 끝나는 전쟁입니다. 이걸 좀 해놓고 있는데 문재인은 우리 허락 없이는 북한 폭격 못한다. 이 등신도 참 참등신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코피 작전이 한국에 시작됐는데 바로 이게 경제제재입니다.
날이 추운데 좀 제창하기를 원합니다.
한국은 미국이 경제제재면 6개월을 못 버팁니다.
외쳐주시겠습니다. 수호하자,
한국에서 외국에 수출하는 대기업이 삼성, 현대, LG, 포철입니다. 그런데 포철에 54% 관세를 붙이겠답니다. 그럼 포철 미국에 수출하지 말아라 그 얘기 아닙니까? 삼성 반도체에 45% 관세 붙이겠다. 그럼 삼성의 물건 하나도 못 팔아먹습니다.
일으키자,
그럼 우리는 6개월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미국이 지금 코피 작전을 먼저 문재인을 무너뜨리기 위한 코피 작전을 하자. 그게 바로 경제 조제인데 그 피해가 바로 여러분과 우리 국민한테 바로 오는 겁니다.
우리의 결기를 결집하여 3월 1일 날 애국시민의 힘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역사적인 날이 될 것을 믿습니다.
한마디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문재인은 내가 간첩이다. 이걸 요번 올림픽에서 증언을 했습니다. 북한 대표단이 왔는데 한국에서 간첩들 무기징역 받아가지고 감옥 살다 북에 간
감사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분은 대한민국 800의 선교단체 수만 명의 회원이 열심히 선교활동을 준비하고 선교활동을 하고 있는 애니선교회 대표 이혜경 선생님이셨습니다.
신영복이를 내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간첩을 존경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그게 간첩 아닙니까? 그 다음에 대통령 부인 김정숙이가 독일에 갔을 적에 여러분 잘 아는 윤희상이가 간첩 아닙니까?
예.
북한 다음에 호의호식하고 지금도 내가 가슴이 아픈 건 독일 여자는 독일 간호사로 남편은 독일 광부로 가서 잘 사는 그 교포 하나를 북으로 끌어들여가지고 북에 가서 이 사람들이 도저히 못 살겠다.
다음 순서가 잠깐 잠깐 보겠습니다. 우리 노래 한 곡 한 번만 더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노래 한 곡 고수분들이 정말 힘이
그래가지고 바로 외국으로 도망가려고 다 붙들렸습니다.
음악으로 주십시오.
붙들려가지고 여러분 잘 아는 그 강제 수용소 가서 4명이 딸로 있는데 그 남편은 부인이 당신에도 탈출해야 우리를 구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어떻게 탈출했습니다. 그런데 그 딸하고 두 딸하고 부인은 북에 있습니다. 그분이 여기 와서 여러 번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북한에 있는 우리 가족 좀 만나게 해주고 해달라고 안 보내줍니다. 호롱수에서 그 부인은 죽고 그 딸이 둘이 고생하고 있다는 얘기만 지금 전해 듣고 있다고 그럽니다. 이런 윤희상의 묘에다가 대통령 부인 김정숙이가 대한민국에서 가지고 간 바로 여러분 잘 아는 동백꽃나무를 심고 명복을 빈다고 추모하고 왔습니다. 그럼 이건 부부간첩 아닙니까?
맞습니다.
부부간첩 문재인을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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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